그럼 지금이라도 전화해서 유도신문 해보세요. 그때는 내가 어머니 치료비 때문에 돈을 빌려달라고 했었잖아. 이런 식으로.
사무국장의 눈빛은 진지했다. 마치 자기 가족의 일처럼 깊이 공감해주니 한편으론 고마웠다.
물론 쉽지 않겠지만 그런 게 의미 있는 증거가 됩니다. 법적 분쟁에서 좋은 결과를 내려면 내가 먼저 수고를 감수해야 해요. 세상에 쉽게 되는 건 없어요.
천일은 고개를 끄덕이며 작게 대답했다. 네, 노력은 해보겠습니다만 그놈이 보통이 아니라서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사무국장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었다.
내 권리를 찾으려면 이렇게 힘든 수고도 감내해야 해요. 아니면 처음부터 계약서를 쓸 때 빌려주는 목적이나 조건을 구체적으로 명시하거나 담보를 잡던가 했어야죠.
속이 쓰리지만 맞는 말이다. 아무리 상대가 절박해도 처음부터 확실하게 계약서를 썼어야 했다. 그랬다면 지금 이렇게 허탈하지는 않았을 텐데. 오늘 좋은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요, 변호사 사무실과 법무사 사무실의 차이는 뭔가요? 사실 오늘 오전엔 변호사 사무실에도 다녀왔거든요. 사무국장은 살짝 미소를 지으며 설명했다.
뭐 큰 차이는 없는데 변호사는 소송대리권이 있어서 의뢰인을 대신해 법정에 출석하고 소송 절차 전부를 진행할 수 있어요. 반면 법무사는 서류 작성과 제출만 대행할 수 있고 재판에는 의뢰인이 직접 출석해야 해요. 이것 말고 나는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해요. 비용으로만 치면 법무사가 가성비 좋죠.
천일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서류의 질은 어떤가요? 혹시 서면 내용에서도 차이가 있나 싶어서요.
그건 작성하는 사람에 따라 다 달라요. 어느 쪽이 더 낫다고 일반화하기 어려워요. 중요한 건 나하고 잘 맞으면서 믿을 수 있고 꼼꼼한 사람을 고르는 거죠.
그렇군요. 아무튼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상담비는 얼마 드리면 될까요? 사무국장은 손을 저으며 말했다.
상담비요? 아이고, 됐습니다. 사기당해서 마음고생하는 사람한테 무슨 상담비를 받겠어요. 꼭 잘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천일은 이렇게 낯선 법의 도시에서 누군가의 관심과 진심이 큰 위로가 되는 걸 느꼈다.